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경기 평택시 안중읍 안중리 토지 95평형 상가건물 근린시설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 사건번호 2022 타경 49831번입니다. 감정가는 10억 7,565만원이며 토지면적 95평형에 건물면적은 313평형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7억 5,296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7,530만원에 2차 입찰은 2023년 6월 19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평택시 안중읍 안중리 근린시설 경매물건은 평택 제천고속도로 오성 IC 및 서해안고속도로 서평택 IC 생활권으로 경기물류고등학교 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평택 근린시설 경매를 진행 중인 평택시 안중읍 안중리 상가건물은 토지면적 94.7평형에 건물면적은 312.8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2년 12월 기준으로 10억 7,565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7억 5,296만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3년 6월 19일에 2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7,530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호상 일반 상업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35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80%에 용적률은 1300%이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1989년 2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및 슬라브 구조의 지하 1층, 지상 4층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공무상 위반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4년 12월 16일에 설정된 한국양계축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4억 8,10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7억 7,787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를 포함하여 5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4,500만원에 월세는 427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평택시 안중읍 근린시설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안중읍 안중리 인근 상업 업무시설의 매매 내역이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평택시 안중읍 인근 상가건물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평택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평택시 근린시설 직전 6개월 매각가는 69%, 매각률 43%에 경쟁률은 3.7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평택시 상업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 나침반이 면책 조건으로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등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평택시 안중읍 안중리 토지 95평형 상가건물 근린시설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